우리 동네에서 몇 년 전에 진짜 이상한 일이 있어서 소름 돋았던 기억이 나. 그때는 여름이었고 동네가 전체적으로 더워서 사람들이 저녁이 되면 집 앞에 나와서 바람 쐬고 그랬거든. 근데 어느 날 동네에 사는 젊은 부부가 갑자기 막 울고 다니면서 자기들 아기가 없어졌다고 소리를 지르는 거야. 아직 돌도 안 지난 아기였는데 어느 틈에 사라졌다는 거지. 다들 충격이었어. 아기가 집에서 기어 다니고 있었는데 부부가 잠깐 방에 다녀온 사이에 갑자기 없어졌다는 거야. 집 문도 닫혀 있었고 창문도 다 잠겨 있었는데 말이야. 동네 사람들이 그날 밤 난리가 나서 전부 나와서 아기를 찾았어. 산이고 풀밭이고 다 뒤지고 드론이고 경찰이고 다 동원돼서 조사했는데 아무런 흔적이 없는 거야. 사람이 어떻게 없어지지? 게다가 아기는 말도 못하고 걷지도 못하잖아. 그래도 다들 혹시라도 어디 숨어 있나 싶어서 동네 구석구석 샅샅이 뒤졌는데도 결국 못 찾았지. 그렇게 며칠이 지나면서 사람들은 이유도 모르고 점점 무거운 분위기였고 부부는 아예 탈진 상태가 됐어. 근데 나흘째 되는 날 갑자기 마을 뒷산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는 얘기가 들렸어. 사람들이 그쪽으로 몰려갔더니 아기가 산 중턱 바위 위에 앉아서 울고 있는 거야. 정말 기적같이 살아있었어. 그런데 거기가 사람이 걸어서는 도저히 올라갈 수 없는 곳이었거든. 말 그대로 거의 절벽처럼 가파른 길인데 그렇게 작은 아기가 기어서 올라간다는 건 있을 수도 없는 일이야. 그래서 사람들은 처음엔 누가 유괴해서 버린 거 아니냐고 했어. 근데 아기를 병원에 데려가서 검사해 보니까 다친 데도 없이 멀쩡했고 옷도 이상하게 깨끗했대. 4일 동안 어디서 그런 음식과 물을 먹은 건지 어떻게 평온하게 있었던 건지 아무도 설명을 못하더라. 그리고 진짜 이상한 건 아기를 처음 발견했던 사람들이 그 바위 근처에서 주머니 칼 같아 보이는 녹슨 물건 하나를 찾았다는 거야. 자세히 봤더니 오랜 세월이 흘러서 글씨가 다 마모됐는데 겨우 읽어보니까 거기엔 내가 잘 크길 바란다는 글자가 새겨져 있었대. 근처에 더 수상한 흔적은 없고 결국 그게 무슨 의미인지는 지금도 아무도 모르는 미스터리야. 이 얘기를 들을 때마다 이상하게 등골이 서늘해지더라. 누가 아기를 데려간 걸까? 아니면 산속에서 무언가가 아기를 지켜줬던 걸까?